토요경마 일경주 오조 금적산 국육군 마필입니다. 피프티나인 킹 외산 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구보 위주로 길게 지구력 보강하는데 내실 있는 훈련이고 걸음의 활기 및 파워감 더 좋아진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입 외곽 전개 시 거리 손해보고도 여유있는 탄력으로 잠재력 보이며 입상한 마필입니다. 지금은 약간 무른 느낌이지만 단단해질수록 그 진가는 나오고 있어 성장 가능성을 계속 기대하고 있는 마방 기대치 이 높은 마필로 걸음 늘고 있고 마방의 기대주로 상태 양호한 가운데 강자 없는 편성을 만나 현군 탈피를 목표로 최선을 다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이경주 오십삼 조 리플렉트 국육군 마필입니다. 젠틀리아라 외산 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의지 보인 강하고 긴 훈련으로 스피드와 지구력 보강했고 최상의 컨디션 보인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늦어 중위권 무빙 전개 이후 종반 끌리는 악벽 제외하며 강공 속의 결승 종반 탄력 좋았지만 인기 끌고 선두강의 삼 착에 만족해야 했던 마필입니다. 연속 전개를 제대로 풀어내지 못해 한타의 아쉬움을 남겼지만 실전에 대한 검증은 마쳤기 때문에 얼마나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느냐가 관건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삼경주 삼십일 조 정성 히어로 외산 사군 마필입니다. 세상 너머로 외산 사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힘차며 꾸준히 걸음 늘려가고 있는 가운데 의욕적인 강한 훈련 후 상태 좋아 데뷔전 선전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주행검사 시 출발 좋아 잡고 선의 외곽 전개 이후 경합 속에 추진 통과했지만 직선 여유있는 걸음으로 앞뒤 기본기 충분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가능성을 시사해줄 만큼 잠재력 과시했던 싹수가 분명히 느껴지는 신의 마필로 지닌 능력을 모두 실전에서 뽑아내줄 것이 분명해 보였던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이십사 조 이클립스 탱고 국육군 마필입니다. 마이티짱 외산 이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패턴의 변화는 없으나 좋은 컨디션을 유지한 구보시 활기찬 걸음을 보이고 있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선행 유지한 전개 이후 직선 들어 이해하기 어려운 뒷심 부족으로 무기력해 인기 끌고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체형도 좋고 평상시 훈련 때 보이는 모습에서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는 가운데 고개가 높은 단점은 있지만 훈련 시 모습 대비 기복 있는 성적에는 아쉬움이 있는 마필로 경주를 치르면서 나아질 수 있는 대목이기 때문에 힘이 차면 무난히 입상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서울 삼경주 금일 배팅 강도를 올려볼 수 있는 소리가 준비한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자, A급으로 가져갑니다. 사 번 글로리 조이입니다. 최병만 카드를 연속 꺼내도 이번 경주 아낄 이유 없는 두 번 실수 안 할 결대로만 타준다 해도 이 선 어, 앞선 전개 유리하게 펼쳐갈 수 있는 자, 사 번 글로리 조이가 되겠고요. 여기에 오 번 블루레인입니다. 힌트폭 빠르게 치고 나올 수 있는 편성 호기를 맞이한 가운데 상태 호전시에 뚜렷한 마필 오 번 레인이 되겠고요. 자, 사 번을 축으로 오 번, 육 번을 줄여
두 마리의 삼 위 접전에서 이제 사 번 글로리조이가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 오 번 블루레인과 사 번 글로리조이.
서울 오경주 갑니다. 경주 천이백구십오 군. 자, 핸디캡 경주 팔 번 영화의 스카이는 인정을 하고 가는 어, 배팅 측마입니다. 여기에 이번 경주 직전 대비 더 나은 전개, 더 나은 능력 발휘가 가능한 해볼 만한 편성 호기를 맞이한 마필. 자, 삼 번 싹다 나은입니다. 휴양 공백전이라 해도 앞선 전개에도 뚝심발이 해줄 수 있는 상태 호전 시에 뚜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 자, 이번 경주 어더림수를 두고 가는 배팅 측마 아, 팔 번 영광의 스카이. 자, 이 마필을 축으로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에 줄여.
삼 번 싹다나은과 해리카 심기수 안쪽 팔 번 영광의 스카이는 이 위로 밀려났고 삼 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종반 일 번.
토요경마 육경주 사십이 조 기대하라 구오군 마필입니다. 왕최고 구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하게 훈련했고 상태나 발걸음 더욱 좋아 전개만 잘 풀린다면 입상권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주인권 내측선의 치열한 후착 경합 속에 한 발 모자랐던 마필입니다. 전력이 한층 안정됐다는 판단이기에 마병의 주 전력으로 손색 없는 활약을 해줄 것으로 판단되는 가운데 근성과 뒷심이 좋은 마필로 어떤 편성을 만나더라도 자기 능력은 모두 발휘하는 뚝심을 지녀 입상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토요경마 칠 경주 사십 조 스마트 테이크 국사군 마필입니다. 관악산 챔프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파워 실린 발놀림이라 상승세 가능한 마필로 직전 경주 선행 강탈한 전개 이후 거리 벌린 탄력에 여유가 넘치며 우승했기에 가벼운 포화주료의 호기록이지만 경쟁력 기대되는 마필입니다. 추진 없이 마필 가는 대로 잡고 타 웬만한 편성이면 축으로 노릴 수 있는 마필로 비록 상대 강해졌지만 확실한 질주 스타일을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구경주 사십 조 축배를 들어라 외산 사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강도를 높여 강하게 밀어주는 주행시 걸음인 탄력 좋아진 가운데 상승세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삼 열 외곽 전개 이후 시원한 탄력감 속에 비록 앞선 빨라 입상에는 실패했지만 경쟁력 보였던 마필입니다. 늘어난 거리에서 직선 치고 올라오는 타이밍이 늦었기 때문에 편성만 맞으면 언제든 현 등급에서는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됩니다. 큰 체구의 승부 근성과 투지만큼은 어떤 상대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강단 마필로 장거리에서도 경쟁력을 발휘해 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십경주 이십일 조 오늘도 스마일 국삼군 마필입니다. 섀도우 헌터 국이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꾸준하게 걸음 상승된 컨디션을 보여주는 마필로 구보시 걸음의 활기 및 파워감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선두 경합의 무리한 전개 속에 디심 부족으로 후척 노렸으나 앞선이 강해 안정체만 보였던 마필입니다. 아직 힘이 덜 찬 상태임을 고려한다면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판단되는 가운데 휴양 공백전이지만 실전 적응과 함께 차차 진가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마방기대치 상당히 높이 평가되고 있는 마필입니다.